안녕하세요. 오늘도 일본어입니다. 오늘은 275번째 일본의 상용 한자로 아마 초급 때 이 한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요렇게 쓰는 아이인데 이 아이 한국에서는 판국이라고 하고요. 이 아이 총 7개의 획으로 되어 있고요. 요 위에 있는 요 부분이 부수로 이 아이는 한국에서 주검시라고 하고요. JLPT N3 정도에 해당하는 한자라고 해요. 훈독은 없고 음독으로 쿄쿠라는 발음 갖고 있고요. 초급에서 아마 어디서 등장하냐면 우체국에서 처음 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체국 한자를 이렇게 쓰거든요. 저는 이제 우체국 한자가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일본은 이제 중간이 저희랑 또 발음도 다르죠. 이 아이가 소식이란 걸 갖고 있는 타요리라고도 읽는 한자인데 이 아이를 써서 우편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 발음은 유, 빙, 쿄쿠라고 하는 우체국이 됐고요. 그다음에 방송국에도 이 한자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노을 방자에다가 보내다 송, 그 다음에 판에 해당하는 국자를 써서 이 아이는 호, 소, 쿄쿠라고 하는 방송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약국도 있어요. 그러면은 풀이고요. 이 풀 먹으면은 편해진다 라고 저는 외웠어요. 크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다시 판국자에 국을 써주시면은 약교쿠라고 하는 약국이 돼요. 쿠스리야는 좀 드럭스토어 같은 느낌이고요. 약교쿠는 그 약제사분이 계셔가지고 처방전대로 약 내주는 곳이에요. 조금 이미지가 다릅니다. 자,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랑 좀 다를 수 있는데 우리 뭐 결국이라고 할 때 국자도 얘를 쓰거든요. 그래서 맺을 결자에다가 이 판국자를 써주시면은요, 이 아이를 객교쿠라고 하는 결국이 돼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우체국의 郵便局, 방송국의 放送局, 약국의 薬局, 결국의 結局 이렇게 읽습니다. 여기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